네, 네, 오시켰어요. 오리푸드, come south. Caperwoodo c a p e r w o 샬 나오, 샬 나오. 컴 웨스트로 와 여러분 컴 웨스트 커머스 커머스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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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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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스트로 나와요 위에 디펜딩 일조 니아플러 일조 니아플러 일조 위치 고버더 한, -L -L -A -A 한 봐봐 이스트 이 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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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노 t h o 스 e that keep t 스 e Kigaba, 가봐 노스 five, four, three, two, e s s e t 이이이

두와 노스했어 노스했어 이다주다주다주다주 노스스로 계속 와 노스스 계속 와아 노스스 계속 와 노스스 플프 노스스 플프 노스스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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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스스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노스로 계속 가야 돼 뒤에 따라온다 노스로 계속 노스